삼십오 일차 문제 풀이 보시면요. 지금 기체 A와 B가 반응해서 기체 C와 D를 생성하는 반응에 대한 실험이라고 되어 있고, 화학 반응식에서 A의 개수가 빠져 있네요. 실험 과정을 보시면 지금 삼백 켈빈에서 그림과 같이 콕으로 분리된 강철 용기와 실린더 속에 지금 A와 B 헬륨 기체가 들어있는 상황이죠. 음, 나 과정을 보시면 지금 강철 용기에 여기다가 N 비몰만큼의 B 기체를 첨가해줬고, 이때 A 기체와 반응을 시켰고 콕을 열어줬네요. 뭐 콕을 열었다는 정보는 표시해 주시고, 이때 나과정 이후에 남아있는 기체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는데, 음, 잘 보시면 반응물 중에서는 B기체가 남아있는 거죠. 그렇다는 건 A 기체가 한계 반응물이라는 걸 알려주는 셈이고, 이때 어, 또 다른 정보를 보시면 나과정 이후에 어, 부분 압력에 대한 정보가 B와 헬륨 기체가 같다는 정보를 줬네요. 그리고 나과정 이후에 혼합기체의 온도와 부피가 사백 켈빈과 십 리터라고 줬네요. 어, 사백 켈빈이라는 건 지금 놓치시면 안 되죠. 지금 여기 초기에 삼백 켈빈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어, 반응 후에 피브이 값은 삼분의 사 배가 되어 있을 거고요. 어, 이때 저희가 구하라고 하는 건 보니까 몰수의 비율을 물어봤네요. 지금 몰수의, 몰수의 비율 같은 경우에는 어떤 온도이든 관계가 없죠. 어, 그렇기 때문에 삼백 켈빈과 사백 켈빈에서 관계가 없다면 어, 저는 그냥 삼백 켈빈에서 고정을 해줄게요. 어, 이저 초기 정보가 다 삼백 켈빈이기 때문에요. 어, 이렇게 해주시면 편할 것 같고, 일단 양론 계산을 먼저 해볼게요. 지금 A 기체와 B 기체가 반응해서 어, C 기체와 D 기체가 생성되는 반응이고, 이때 삼백 켈빈에서 피브이 값은 A가 이 점 오가 되는 거죠. 이 점 오가 엔에이 몰이고요. 그리고 어, 이때 헬륨 기체로 들어있죠. 헬륨 기체는 피브이 값으로 이가 되고요. 어, 이렇게 해주시고 나면요. 어, 보시면 여기 나과정 이후에 어, 사백 켈빈에서 십 리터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콕은 열려있는 상황이고, 그럼 피브이 값으로 십이라는 게 되겠죠. 그러면 삼백 켈빈에서는 그의 사분의 삼, 즉 피브이 값으로는 칠 점 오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어, 이게 총 합이 칠 점 오가 돼야 되는데 지금 헬륨이 이가 들어있기 때문에 지금 이 값이 오 점 오가 되는 거죠. 반응 후에요. 지금 반응 후에 오 점 오가 돼야 되는 상황이고, 어, 일단 A가 한계 반응물이라는 걸 줬죠. 지금 A는 남아있지 않고, 그리고 또 안 쓴 정보를 활용해 보시면 지금 이 정보죠. 지금 B기체와 헬륨 기체의 부분 압력이 동일한 상황인데, 지금 전체 압력이 동일한 상황에서 어, 부분 압력이 동일하다면 그럼 몰 분율이 동일하다는 게 되겠고, 지금 몰 분율이 동일하면 몰수도 똑같겠죠. 지금 몰수도 같다면 피브이 값도 같겠네요. 이렇게 차례대로 단서를 찾아주시면 될 것 같고, 어, 피브이 값으로 헬륨과 동일하다면 B기체가 이가 되는 거고요.
어, 일단 단서가 좀 많으니까 일단 여기서 한번 추론을 해볼게요. 지금 여기 반응 후에 오 점 오가 돼야 되는데 B기체가 이가 남아있다면 그럼 C와 D를 합쳐서 삼 점 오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삼 점 오를 여기 계수비대로 생성됐기 때문에 어, 계수비대로 이렇게 나눠 가지게 되겠고 어, 바로 보이네요. 그러면 삼 점 오는 일 점 오와 이로 나눠 가지면 되겠죠. 삼 대 사가 잘 맞고요. 어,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반응 계수를 고려하면 B는 영 점 오가 소모가 된 상황이고요. 어, 영 점 오가 소모됐을 때 이가 남으려면 지금 B는 그러면 이 점 오가 초기에 들어있었던 상황이잖아요. 어, 저희 구하라고 하는 게 지금 몰수의 비율에 대한 정보고, 어, 아, 일단 여기서 A의 어, 여기 계수는 오가 되겠네요. 그리고 엠비와 엔에이, 즉 A와 B의 몰, 몰수 비율을 물어봤는데 지금 A 초기 몰수는 이 점 오고요. 피브이 값으로요. 그리고 B기체를 첨가해준 게 엠비몰, 이게 이 점 오죠. 같기 때문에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어, 구해놓고 나니까 여기 A의 계수는 따로 활용해주진 않았네요. 어, 다음 답은 이 번이 됩니다.